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저희 지역구인 서울 강서구 포함해서 양천구, 경기도 부천 등 수도권 서남부 지역은 출퇴근 교통정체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철도 역사가 타 수도권에 비해서 부족한 상황이고요. 장관님 알고 계시죠?
예.
이로 인해서 서울 서남부 지역은 이 평균 통근 시간이 서울시 평균보다 깁니다. 그리고 혼잡 시간대 도로 평균 속도가 수도권 평균에 못 미치는 상황으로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굉장히 크신데요. 특히 부천 대장 신도시 올해 12월 사전 청약 실시하고 2029년 준공이 예정돼 있습니다. 대장 신도시까지 완성이 될 경우에는 교통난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속한 광역교통 대책의 추진으로 수도권 서남부 지역 주민들의 교통난 해소할 필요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장관님?
예, 뭐 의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네, 이러한 필요성으로 인해서 당초 부천 원종에서 홍대 입구까지였던 이 서부광역철도 노선이 지난 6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부천 대장 홍대 입구 연장 노선 20km가 반영이 됐습니다. 수도권 서남부 지역 주민의 교통난 해소 위해서 대장 홍대선을 조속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의견 여쭙고 싶습니다.
예, 지금 민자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전 절차인 민자 적격성 조사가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요 다음 단계가 이게 이제 BTL과 BTO의 혼합 형태의 민자사업인데 국회에 이제 BTL 한도 승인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예산안과 같이 지금 상정이 돼 있는데 BTL 한도 그 승인에 뜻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